기아 타이거즈가 이번 주말 잠실에서 LG 트윈스와 외나무다리 대결을 펼친다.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기아는 키움과 원정 삼 연전을 가진 뒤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는 이 위 LG와 물러설 수 없는 삼 연전을 치른다. 이번 맞대결은 서로에게 게임차를 벌리거나 줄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. 십이 일까지 두 팀의 승차는 네 경기다. 기아가 육십삼 승 이 무 사십오 패를 거두고 있고 LG는 오십팔 승 이 무 사십팔 패를 기록 중이다. 박빙의 승차가 아니어서 기아로서는 다소 여유 있는 상황이다. 만약 주말 삼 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하거나 스윕승을 할 경우 정규리그 일 위를 향한 기아의 행보는 한결 경쾌해진다. 반대의 결과가 나오면 상황이 달라진다. 선두 유지가 더욱 불안해지면서 시즌 막판까지 일 위 다툼을 해야 할 국면에 맞닥뜨리게 된다. 엘지로서도 뒤집기 일 위를 노려볼 만해진다. 두 팀은 이미 총력전을 예고한 상태다. 염경엽 LG 감독은 최근 남은 경기에서 일 위 기아를 충분히 추격할 수 있다며 주말 기아와 삼 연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야 한다고 말한 바 있다. 이범호 기아 감독은 LG와 삼 연전에 대비해 새 외국인 투수 에릭 라우어의 데뷔전을 광주 홈구장에서 소화하며 구위를 점검했다. 관건은 기아의 경기력 회복이다. 기아는 최근 열 경기에서 삼 승 칠 패로 힘을 내지 못했다. 전반기 뜨거웠던 타선이 식은 모양새고 마운드도 믿음을 주지 못했다. 이로 인해 지난 육 일까지 이 위와의 간격이 육 점 오 경기 차에서 사 경기 차로 좁혀졌다. 더구나 LG는 최근 사 연승의 상승세에 있다. 올 시즌 기아는 고비마다 이 위 팀을 상대로 타작질을 이어가며 선두 독주체제를 굳혔다. 후반기 첫 삼 연전에서는 이 위 LG를 상대로 스윕승을 거두며 LG를 사 위로 추락시켰다. 기아는 또 칠월 이 일부터 진행된 삼성과의 삼 연전을 모두 쓸어 담았다. 당시 삼 연패를 당한 삼성은 팀 순위 이 위에서 사 위로 떨어졌다. 앞선 오월에는 한 경기차 추격당하던 이 위 엔씨에게 삼 연승하며 선두 싸움에서 한숨 돌리기도 했다. 올 시즌 프로야구는 팀당 백오에서 백십사 경기씩 소화하며 종착역을 향해 가고 있다. 시즌 후반기 기아가 또다시 이 위 타작에 성공하며 선두 굳히기에 돌입할지 주목되는 LG와의 주말 삼 연전이다.